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이백육십 장, 이백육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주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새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스가랴 팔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스가랴 팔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팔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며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게 하시고 오늘 또 많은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스가랴 팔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라는 문구로 계속 하나님의 뜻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했을 때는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다. 그 결심을 바꾸지 않으리라고 하나님께서 결심을 하셨었는데 십오 절에 보니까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다. 하나님께서 어 이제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서 예루살렘에 다시 살게 되는 그 백성들을 향해서 다시 진노하지 않겠다, 보호하시겠다라는 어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어, 행할 일을 알려주시는데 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라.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어라. 거짓됨이 없이 그리고 가난한 자라고 억울하게 재판하고 송사하지 말고 예, 공의와 그리고 또한 긍휼이 흐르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서로서로 상대방을 긍휼히 여기고 세워주고 예, 뒤에서 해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거짓 맹세의 목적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말을 바꾸는 것이죠. 없었던 일도 있는 것처럼, 하지 않은 것도 한 것처럼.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삶이 아니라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성공을 위해서 사는 삶이 거짓 맹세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이 모든 것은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를 베풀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회복을 시키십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안전하게 거하게 하십니다. 그렇다면 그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보여야 할 수 있, 보이는 그러한 마땅한 삶의 태도가 있는데, 그것은 내가 입은 이 은혜를 따라서 모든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을 선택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군의 여호와께서 십구 절에 보니까 넷째 달 금식, 다섯째 달, 일곱째 달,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해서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게 하겠다. 그래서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져야 되는 예, 그러한 모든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전까지는 나라를 빼앗긴 서름과 아픔과 그러한 모든 예, 재난으로 말미암아서 예, 슬픔의 금식이었다면 이제 그 슬픔의 금식이 바뀌어서 희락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었다. 성령 충만한 성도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희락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희락, 기쁨, 감사. 얼굴 표정이 달라져요. 내가 충만한 은혜 가운데 살고 있으면 네, 내 얼굴에는 기쁨이 넘쳐납니다. 찬양이 흥얼거려져요. 어느 순간 내 안에서 찬양이 사라졌다. 설거지하면서, 운전하면서, 직장일을 하면서 나도 모르게 내가 찬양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내 입속에서 찬양이 사라져버렸다. 그렇다면 내가 지금 성령 충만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종교인 수련을 통해서 이러한 희락의 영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과 실라가 엄청 매를 맞고 피투성이가 돼가지고 축축하고 깜깜한 감옥에 갇히잖아요. 근데 바울과 실라가 그렇게 매를 맞고 온몸 만신창이가 되고 통증이 쓰라린 통증이 있고요. 그런 상황에서 찬양을 합니다. 찬양. 기쁨의 찬양. 그 핍박과 매맞는 그 현실의 고통이 찬양을 막지를 못해요. 터져나오는 찬양. 기쁨의 찬양. 매를 맞고 온몸은 지금 통증이 가득한데 입술에서 터쳐나오는 그 찬양을 못 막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기 때문이죠. 그 아픔과 고통과 억울함 속에서도 찬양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절로 되는 거예요. 저절로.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저놈 저놈 미친놈이다 저거.
몸에서는 피가 나는데 저것들 정말 미쳤다. 안 믿는 사람이 볼 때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 근데 바울과 실라가 성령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그 깊은 감옥 속에서 도저히 찬양할 수 없는 환경 속에서 희락의 영이 임하고 찬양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찬양해! 너 그런 상황에서 찬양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 옥문이 열려. 이게 아닙니다. 옥문이 열리기 위한 조건으로서의 찬양이 아니에요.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나 찬양해야 돼. 무조건 찬양하면 내 문제가 해결될 거야. 이게 율법주의라고 하죠. 내 열심과 내 노력으로 뭔가를 바꾸려고 하는 것. 그건 율법주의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은혜의 종교지 율법주의 종교가 아니에요. 내가 열심을 하고 노력을 해서 정말 찬양할 기분은 아닌데 억지로라도 내가 찬양을 해야지. 이게 아닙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터쳐 나오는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도 그냥 내 입을 다물 수가 없어서 내 속에서 내가 잠잠하고자 하면 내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내가 찬양하지 않을 수 없, 없나이다. 이런 찬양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의 종교예요. 내 안에서 성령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성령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서 내 입술에 찬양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내 힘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오직 진리 대신 복음의 길을 걷고 세상 모든 사람들과 화평한 삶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화평이 이루어지려면 먼저 나와 화평이 이루어져야죠. 하나님과 나 사이의 화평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 받은 화평을 근거로 인해서 내 옆에 있는 도저히 화평할 수 없는 이 인간하고도 화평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성도의 능력입니다. 그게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가지게 되는 하늘의 능력이에요. 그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게 뿜어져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보니까 어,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니, 여러 백성, 많은 성읍의 주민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거든요. 그 사람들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오는가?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서로 서로에게 전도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니죠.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자기들이 자기들끼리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나도 가고 싶다라고 하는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구의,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한다고 했습니다. 네. 성령이 강력하게 임하는 도시에는요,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사실 술집 문을 다 닫고요, 예, 중독으로부터 자유케 되고요, 어, 어둠의 영에 매여 있던 그 겨-, 흉악한 결박이 끊어지게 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한 도시 전체가 변화되는 일들이 큰 부흥의 시기마다 있어 왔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막 첩을 두고 술에 노름에 찌들어 있었던 우리 근대 사회, 우리 한국 사회에 복음이 들어오니까 마을 전체가 변화가 일어납니다. 술집이 문을 닫고요, 노름이 끊어지고요, 첩을 두었던 그 문화, 가정을 다 파괴하고 망가뜨렸던 그 문화가 바뀌고 변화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네. 불과 몇십 년에, 몇십 년 전에 일어났던 그 일이 천구백칠십사 년인가요? 네, 대부흥의 시기, 어, 그런 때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천구백, 천구백구 년 평양 대부흥 그런 일도 있었고, 근데 팔월 십칠일 전교인 수련회, 그 일이 일어나지 못하는, 못하리라는 법은 없겠죠. 그죠? 전교인 수련회 부여군 청소년 수련원에서 하나님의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아멘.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바뀌게 되고, 우리 가정이 변하게 되고, 우리 교회가 바뀌게 되고, 그러면 함열읍에 소문이 나겠죠. 함열읍 사람들에게 함열제일교회 이번에 엄청난 일이 일어났대.
병자가 고침받았고 예언이 일어났고 방언이 터지고 통변의 역사가 있었고 모든 사람들의 얼굴이 기쁨으로 가득 차는 놀라운 일이 있었대. 지금 여러분들의 얼굴이 좀 기쁘진 않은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나 교회 안 다녀. 아, 교회 다니는 사람들 아주 못돼 먹었어. 이런 식으로 맨날 교회를 비판했던 사람들이 어느 순간 달라져 버려요. 어? 뭔가 있나? 함열제일교회는 좀 다른 것 같은데? 거기 그 성도들 뭔가 좀 다른 것 같아. 좀 궁금하다. 한번 가서 좀 물어봐야 되겠다. 그런데요, 여기 오늘 본문에는요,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냐면 옷을 붙잡는데요. 저 한번 그 부분이 너무 재밌었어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다. 유다 사람 하나를 붙든대요. 열 명이 와가지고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어딜 그렇게 바쁘게 가는 거야. 나한테 좀 이 말 좀 해주고 가. 도대체 함열제일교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번에 종교인 수련회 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막 궁금해가지고 열 명이 달려와가지고는 옷자락을 붙잡는 거예요. 싸우려고 붙잡는 게 아니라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렇게 그러고 물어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와, 그러면 전도가 얼마나 쉬울까요? 내가 우리가 얼마나 지금 복음의 가치를 떨어뜨려 놓고 삽니까 지금. 야, 한번 교회 나와줘봐. 한 번만 나와줘봐. 우리 자녀들한테도 내가 십만 원 용돈 줄 테니까 손주들 데리고 와. 우리가 이렇게까지 정말 사정하면서 빌면서 야, 이번에 한 번만 나와주라, 나와주라, 나와주라. 내 체면도 있는데 나와주라. 막 이렇게까지 우리가 복음의 가치를 지금 떨어뜨려 놨잖아요, 사실은. 근데 정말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까지 낮아진 거 아닙니까, 우리가. 예. 어쩔 수 없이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그런데요, 이날에는 세상 사람들이 자기들이 자발적으로 와가지고 제발 나 좀 구원해줘. 제발 나 좀 교회 좀 같이 데려가줘. 왜 니네들끼리만 다니는 거야? 나한테 왜 같이 가자는 말을 안 해줘? 하고 오히려 사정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편으로요, 우리가 복음의 권능과 복음의 가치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고 있는데 우리가 이거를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교회 오면 이것도 좋아, 저것도 좋아, 애들한테는 이것도 있어, 이렇게 재밌어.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하는 거, 이건 어떻게 보면요, 복음에 있어서 복음의 가치를 아주 밑바닥에 놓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와서 재밌게 해주는 게 아니에요. 복음은 나를 죽음에서 건져내는 것입니다. 복음은 나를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허락해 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알지 못하는 기쁨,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막 사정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내 안에서 찬송이 끊이지 아니하고 내 얼굴에 희락이 끊이지 아니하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어이구, 내가 봤더니 뭔가 달라져 버렸어. 무슨 일이 있는 게 틀림없어. 가서 물어봐야 되겠어. 하고 막 붙들고 옷자락을 붙들고 나도 같이 데리고 가. 나도 같이 데리고 가. 혼자만 재미 보지 말고 나도 좀 데리고 가. 라고 하는 말을 듣게 되는 그 놀라운 일들이 우리 함열제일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은혜 입은 자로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셔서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들의 옷자락을 붙잡고 나도 같이 데려가줘 라는 말을 듣는 고귀한 존재로 세워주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와 진리와 화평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또한 성령 충만함을 덧입어서 이제 저희들의 입술에서는 불평이 아닌 찬양의 소리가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는 미움과 그리고 또한 분란이 아니라 화평과 용서와 긍휼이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를 재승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직 성령 충만함을 덧입어서 우리 입술에서는 찬양이 끊이지 아니하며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전도의 능력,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고 또한 복음의 통로로 살기를 다짐하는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과 자녀들의 앞날 위에, 우리 함열제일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과 전쟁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와 중동 지역과 또한 북한 땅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